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창호 구단의 명국 시리즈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대국은 이천오 년 이월 이십육일에 두어진 제육 회 농심신라면배 최종국입니다. 상대는 중국의 왕시 구단으로 중국 내에서 출중한 기재와 엄청난 속기를 자랑하는 기사입니다. 이를 이창호 구단이 칠십칠 수 만에 승률 구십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완승을 거둔 한판인데요. 이 대국의 하이라이트 바알남과 함께 보시죠. 흑이 이창호 구단이고요. 백이 왕시 구단입니다. 왕시 구단이 이 한 칸을 뛰어간 장면인데 지금 이 수의 뜻은 흑이 당장에 여기를 나와서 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나와서 끊는 것은 백이 단수치고 이곳을 막았을 때 흑의 여섯 점이 상당히 곤란합니다. 이곳을 젖혀서 수상전으로 가야 되는데 백이 한 칸을 뛰고요. 이게 좀 더 진행을 해보자면 백이 여기를 딱 젖혔을 때 이게 흑이 잡혔어요. 일단 반대편으로 탈출하는 것은 이어서 안 되고요. 이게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막을 때 뒷공배를 메우고요. 단수를 치고 치중 가서 한 수 차이로 흑이 잡혔습니다. 자, 왕시구단 방금의 수읽기를 다 한 이후에 이 한 칸을 뛰면서 흑한테 끊어봐라 라고 도발을 했는데, 그러나 왕시 구단이 하나 깜빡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창호 구단의 이 찌르기 한 방이죠. 지금 여기를 찔러가는 타이밍이 엄청 좋았어요. 이게 왜냐면요, 백이 이곳을 뒤로 받아야 아까처럼 나와서 끊었을 때 이 수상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곳을 뒤로 받으면은 흑이 나중에 치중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백이 못 살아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기를 찌르고 흑이 일선을 젖혔을 때 이거를 받을 수가 없어요. 반대편으로 끊어서 단수치고 끊기면은 백이 지금 다 잡힙니다. 그렇다고 이어가자니 이걸 뻗어가면 아래쪽이 지금 다 끊겨버리기 때문에 아, 이창호 구단의 찌르기 타이밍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왕시 구단 입장에서도 여기를 받을 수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치중과 찌르고 젖히는 맛이 있기 때문에 쌍립으로 받았고요. 그러자 이창호 구단 반대편을 찌르고 딱 끊어서 이 왕시 구단의 한 칸을 혼쭐을 내줍니다. 지금은 얘기가 많이 다르죠. 백이 이곳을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막아서 수상전하는 것은 흑이 일단 밀어가면서 수가 늘었어요. 그러면 아까처럼 수상전이 됐을 때 여기를 띄고 젖혔을 때 흑이 여기를 딱 갔을 때 흑이 한 수가 빠르게 됩니다. 백은 뒷공배를 메워야 되고 흑도 뒷공배를 메워서 수상전을 해보면은 이곳을 빠질 때 뒷공배를 메워서 흑이 유가무가로 백을 잡았습니다.
자, 이제 왕시 구단은 이 끊는 수상전을 할 수가 없게 됐고요. 실전 진행을 보시면 여기를 지금 붙여갑니다. 아, 이거는 천하의 이창호 구단에게 지금 꾀를 부리고 있어요. 실전을 보시면 이창호 구단이 들여다보고요. 이것을 받아두고 위쪽으로 젖혀서 이 한 점을 반격을 했는데 바로 옆구리를 붙여갑니다. 지금 왕시 구단의 생각이 뭐냐면 흑이 일단은 밑으로 받아준다면 단수치고 이 한 점을 단수쳐서 모양 좋게 흑을 누르고 한 점 더 잡아먹겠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것을 빠져서 둔다면 그때 단수를 치겠다는 뜻입니다. 한 점 나갈 때 이 교환을 해두고 지금은 좀 얘기가 다릅니다. 이 붙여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씌웠을 때 이어두고 찔러서 이 흑 한 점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왕시 구단의 수읽기였습니다. 그러나 상대가 이창호 구단이죠. 이런 꼼수에 전혀 당할 리가 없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여기서 손을 빼고요. 반대편을 찔러갑니다. 그리고 막을 때 이 아래쪽을 젖혀서 아주 왕시 구단의 꼼수를 혼쭐을 내고 있습니다. 백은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끊어서 잇는다면은 아래쪽이 잡히고요. 한 점을 잡는다면 반대편을 끊어서 네, 역시 백이 망했고요. 왕시 구단은 이것을 호구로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때 이창호 구단 여기까지 빠져서 백을 완전히 이상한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냥 막을 수가 없는 게 여기를 단수 치면은 이 요석이 잡힙니다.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딱 끊겨가지고 백여섯 점이 촉촉수로 잡힙니다. 실전을 보시면 여기를 끼워 잇고 그리고 귀를 살았는데 지금 왕시 구단이 악수를 엄청 많이 뒀어요. 이 치받는 것도 악수고요. 그리고 이 끼워 있는 것도 엄청나게 악수입니다. 그리고 이창호 구단이 그냥 여기를 딱 이어버리자 이 왕시 구단의 지금 꼼수들이 완전히 이상한 수가 돼버렸어요. 이창호 구단의 돌들은 엄청나게 두터워졌고 이제 백은 하변 쪽에서 해야 되는데 그냥 백만 곱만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흑의 승률이 지금 구십 퍼센트가 넘고 있습니다. 단 칠십칠 수 만에 왕시 구단이 완전히 바둑이 망가졌습니다. 그리고 실전을 보시면 왕시 구단이 하변 쪽은 손쉽게 살 수 있습니다. 이어가지고 네, 하변 쪽은 살았는데 이창호 구단은 아까 이 들여다본 수, 이 수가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흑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여기를 이어가는 것이 상당히 강력한 것이죠. 아, 왕시 구단이 아까 이 무심코 받은 아래쪽 밀어간 수가 또 왕시 구단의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네, 이거 후수로 살 수밖에 없는데 이창호 구단 선수 잡고 날일자로 가버리니까 아, 이거 중앙 쪽 엄청나게 좋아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백집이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백이 상당히 절망적인 형세입니다. 자, 왕시 구단은 날일자 교환을 해두고 반대편을 씌워서 이 중앙 쪽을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받는 것은 백이 빠지는 수가 있어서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붙이고 중앙 쪽이 자연스럽게 깨질 수 있기 때문에 흑은 이 날일자는 좋지 않습니다. 자, 이창호 구단은 이 하변 쪽을 먼저 물어봅니다. 지금 이 수는 백도를 잡겠다는 뜻은 아니고요. 뭔가 백도를 압박해서 집으로 이득을 보겠다는 뜻이었는데 여기서 왕시 구단이 부분적으로는 좋은 수를 둡니다. 바로 이 한 칸이 왕시 구단의 믿는 구석이었는데요. 흑이 당장 찌를 순 없어요. 여기를 막고 지금 이 세 점이 연결이 안 됩니다. 백의 날일자가 장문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찔러도 네, 자충으로 연결이 안 되고요. 아래쪽 한 점을 잡는 것은 이어두고 네, 이런 식으로 갔을 때 하나 빠지고 백이 뻗어간다면 흑이 수상전이 안 되죠. 아, 왕시 구단의 이 한 칸 뜀은 그래도 부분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수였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여기서 손을 빼고 상변 쪽을 향합니다. 이곳을 오히려 덮어서 이 상변 쪽의 한 점은 가볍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중앙 쪽에 어느 정도 경계선이 만들어진다면 이 바둑은 이겼다는 겁니다. 실전을 보시면 이거 붙이고요. 뻗었을 때 내 흑은 뻗어가지고 가볍게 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왕시 구단이 여기를 붙였는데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딱 젖힙니다. 이수의 뜻은 백이 당장에 이거를 단수치고 한 점을 잡으러 온다면 이걸 살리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 한 점을 살리는 것은 단수치고 네, 이런 식으로 살릴 수 있는데 이 중앙 쪽이 깨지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의 생각은 여기를 한 칸 띄고요. 백한테 이 한 점 먹으라고 주고 있습니다. 실전을 보시면 네, 이 중앙 쪽이 완전히 막혔죠. 그리고 이 한 점이 계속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왕시 구단이 더 이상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네, 실전에 그냥 이렇게 막혀버리니까 바둑이 끝나버렸어요. 이거 중앙 쪽이 흑이 완벽한 집이 돼버렸거든요. 근데 백집이 바둑판에 보시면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다 말라버린 집이어가지고 네, 이창호 구단이 이 중앙집을 아예 통집으로 만들어버리면서 바둑을 결정지었습니다.
지금의 형세가 흑이 열 집 반 정도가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일류기사들한테 열 집 반이면은 이거는 바둑이 완벽히 끝난 형세인데, 이 당시에 농심신라면배 최종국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국의 전통은 바둑을 끝까지 두는 게 예의라는 전통이 있어서 왕시 구단은 끝까지 두어갔습니다. 자, 이거 맞고, 네, 이창호 구단 그냥 슬슬 마무리하죠. 네, 중앙 쪽 뚫리지 않고요. 여기 나오는 것은 그냥 뒤로 받으면은 큰 탈이 없습니다. 네, 중앙 쪽이 너무 많이 나버렸어요. 지금 여길 끊었을 때 백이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손을 뺀다면은 지금 큰 자리가 이런 곳에 큰 자리가 있는데요. 흑이 입구자만 가더라도 대책이 없어요. 백이 여길 꼬부려야 되는데 이 먹으치는 수도 부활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젖혀두고 밀어간다면 이거는 패가 나는 사활입니다. 네, 백이 대책이 없죠. 왕시 구단 이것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네, 이창호 구단이 그냥 두텁게 마무리를 해버리고요. 네, 이후에 이창호 구단의 끝내기는 빈틈이 없었습니다. 네, 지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왕시 구단이 뭔가 좀 아쉬워서 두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농심배 최종국이면은 나라를 대표하면서 두는 바둑이기 때문에 더 기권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왕시 구단이 이 호구도 지금 잘못 받았어요. 원래는 백이 호구 친 수로는 원래 정수가 입구자를 가고 그 다음에 입구자를 가야 됩니다. 지금은 여길 젖혀도 수가 안 나죠. 호구를 쳤을 때 날일자로 가고 체중을 가서 흑이 잡혔습니다. 흑도 이것을 밀어야 되는데 젖혀두고 이게 최선의 진행인데, 아무래도 왕시 구단은 바둑이 워낙 나쁘다 보니까 조금 더 승부수를 날린 것 같고요. 자, 이창호 구단 젖혀가지고 한 번 더 수읽기를 한 다음에 네, 입구자로 가서 수를 냅니다. 지금 백이 귀를 들 수가 없어요. 흑이 연결을 하면은 다 뚫리기 때문에 일단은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이창호 구단이 입구자로 가니까 안에서 그냥 수가 나버렸습니다. 실전 보시면은 딱 붙여야 되는데 찌르고 단수 쳐서 패가 났습니다. 이후에도 왕시 구단이 이 패를 버텨가면서 끝까지 두어갔지만 이창호 구단이 실수 없는 완벽한 수순으로 흑 불계승을 거뒀습니다. 초반전 왕시 구단이 파이팅 넘치는 작전은 멋있었지만 이창호 구단의 정교하고 날카로운 잽 여러 방이 적시타로 터지면서 칠십칠 수 만에 이창호 구단이 크게 앞서갔습니다. 이후 완벽한 중앙 작전으로 승부를 결정지으면서 농심배 우승컵을 들어올렸던 한판입니다.
이창호 구단의 명국 시리즈와 묘수 시리즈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보시고 싶으신 대국이 있으시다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